대경에서 나온 양파 트랜스를 이용한 삼 단 토글 스위치 네 개를 이용한 비닐하우스 컨트롤 박스입니다. 이십사 볼트 모타네요. 성공적으로 설치했고요. 작동 상태 한번 보십시오.
네, 자, 내려갑니다. 자, 정지. 네, 다시 올림 한번 눌러볼까요? 올림. 정지.
컨텐츠가 기니까 하단에 목차를 이용해서 건너뛰면서 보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우와.
이제 아무리 바쁘셔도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입니다. 회로에 보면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 중에 이제 삼로 스위치가 네 개가 달려 있더라고요. 릴레이가 달려 있는 그런 스마트 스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컴이라고 되어 있고 엔씨 엔오라고 되어 있잖아요. 세 개, 접점이 세 개가 있으면은 이렇게 붙었다가 이렇게 붙었다가 평상시에는 얘랑 얘랑 연결이 되어 있다가 누르면 얘랑 얘랑 연결되고 그 다음 또 누르면 얘랑 얘랑 연결되고 얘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삼로 스위치입니다. 물리적인 스위치의 기능만 하는 겁니다. 전원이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얘랑 얘는 전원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여기 전기가 이쪽으로 흐르지 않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설명해 드렸던 그 스마트 벽 스위치는 여기에 전원이 이쪽으로도 나오잖아요. 얘는 완전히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배선만 연결하시면 되는 겁니다. 팔십오 볼트에서 이백오십 볼트까지 쓸 수도 있고요. 마이크로 유에스비로 연결해도 됩니다. 페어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와이파이 방식이고요. 지그비 방식도 팝니다. 자, 그러면 이제 페어링부터 해볼게요. 얘는 와이파이 방식이니까 이 점 사 기가 와이파이 연결하면 되겠죠. 일단 요 리셋 버튼을 길게 눌러서 빨간불 깜빡깜빡 페어링 모드가 됐습니다. 이러면 이쪽에 와서 투야 앱이 깔려 있어야 됩니다. 아, 자동으로 이렇게 잡히네요. 우리나라 헤이홈에서도 가능합니다. 추가. 페어링이란 거는 얘가 와이파이 신호를 잡아야 되잖아요. 여기다가 와이파이 아이디 비번을 여기다가 심는 과정이고요. 그 뒤로는 얘가 와이파이랑 연결됩니다. 이 기기랑 제 계정이랑 연결하는 이게 페어링이라고 하고, 예, 아주 뭐 추가도 잘 되네요. 완료 눌렀고요. 이 온도 습도 센서까지 같이 함께 줍니다. 온도 이십오 도, 습도 육십팔 퍼센트 이렇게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스터 스위치 전체적으로 켜고 전체적으로 끄고 각각 일, 이, 삼, 사 번을 켜고 끄고 됩니다. 타이밍 카운트다운 다 되고 있고요. 요거 한번 볼까요? 자동 모드로 전환. 자동화, 자동화인데 그렇죠? 일 번 스위치를 켜면 이 번 스위치가 함께 뭐 켜진다거나 꺼진다거나 서로 반대로 조작할 수 있도록 그런 설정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예, 그거를 저는 찾고 있습니다. 지금. 어, 제가 쭉 찾아봤는데, 어, 인터록 기능을 만들 수는 있지만 이게 앱 단에서 제어가 됩니다. 앱 단에서 제어된다는 거는 통신이 끊기면 이 기계 자체로 인터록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인터록이 뭐냐면 일 번이 켜지면 자동으로 이 번이 꺼진다든지, 그러니까 일 번, 이 번의 스위치가 서로 반대로 작용하도록 되는 게 인터록 기능이에요. 얘를 켜면 얘는 꺼지고, 그러니까 두 개가 동시에 전원이 들어가면 안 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모터를 정방향으로 돌리고 거꾸로 돌리고 그렇게 하려면은 인터록 모드가 돼야 되는데, 얘가 인터록 모드가 서버 단에서만 가능하고 이 자체로는 그게 안 된다는 게 최대의 단점 같습니다. 일단은 유튜브 보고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제일 왼쪽끼리 연결하고 오른쪽끼리 연결하고, 갈색 선을 플러스라고 하고 파란색 선을 마이너스라고 하고요. 가운데 선이 하나씩 남죠. 가운데 선을 빼서 모터 한 대로 가고요. 요 가운데서 하나씩 빼서 선 두 개가 또 모터 하나로 가는 겁니다.
어, 비닐하우스의 스위치가 삼 단 토글 스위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디씨 양파 트랜스 플러스 삼 단 토글 스위치로 스마트 스위치를 붙여서 성공한 사례가 유튜브에 하나도 없더라고요. 다른 거 참조하지 않고 오직 창작으로 이 회로를 만들었습니다.
위쪽 켜짐, 그 다음에 한번 내리면 가운데 이렇게 안 붙어 있다가 어, 세 번째는 이제 내리면은 이렇게 붙는 삼 단 toggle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이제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스마트 사 채널 스위치 같은 경우는
전기가 들어와서 스위치를 켜면은 이렇게 연결됐다가 끄거나 스위치, 스위치 전기가 안 들어오면 얘가 붙는단 말이죠. 삼 단 스위치지만 toggle 스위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음, 제가 임의로 배선을 좀 바꿔봤습니다. 얘랑 이렇게 또 연결됨과 동시에 이렇게도 연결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모터가 고장이 난다는 거죠. 처음에는 얘 두 개, 얘 두 개를 선을 연결해서 이쪽에 컴하고 엔오 해놓고, 이쪽 두 선을 연결해서 이제 컴하고 엔오하고 연결을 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 얘도 켜지고 얘도 켜지면은 이렇게 합선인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배선을 바꿨습니다. 이쪽 파란 선이 위에 있는 쇠에 붙어 있는 선입니다. 구리로 쭉 연결해 놓은 요거는 위쪽 선이 되겠고 요거는 아래쪽 선이 되겠어요. 요거는 이제 이쪽에 연결, 엔오에 연결했습니다. 엔오에 연결하고 스위치에서는 두 개가 삼 단 toggle을 만드는 거예요. 첫 번째 스위치의 가운데 노란 선이 여기에 들어왔습니다. 컴에 들어왔고요. 엔씨와 컴을 연결했습니다. 처음에는 여기에 여기도 연결하고 여기도 연결했거든요. 그러면 합선 상황이 생긴다 그랬죠. 얘를 요렇게 옮겼습니다. 엔씨에다가. 자, 그러면 얘가 꺼져 있으면 이 노란 선 이게 여기에 탁 얘가 꺼져 있어야만 작동을 하고, 얘가 켜져 있을 때 얘를 켜면 얘는 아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왜 이쪽으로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이게가 켜져 있으면 요, 요 두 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쪽에는 아무 전기가 흐르지 않잖아요. 그럼 얘가 꺼져 있을 때에는 이제 이쪽에 전기가 들어오게 되고 얘를 켜면 이쪽으로 해서 요렇게 두 개 연결이 되어서 이제 켜지는 거죠.
아까 설명해 드렸던 대로 스위치 가운데 노란 선 두 개, 일 번, 이 번 스위치 노란색 두 개를 이렇게 밤색 선에 연결해 줬습니다. 스위치 위아래 구리선으로 쭉 네 개가 묶여 있는 부분에 파란색 선을 납땜을 해 주었습니다. 전원선 이백이십 볼트를 전원에 연결했습니다. 현장에서는 딱 선 여섯 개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주의할 게 하나 있는 게 문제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아주 뭐 큰 문제는 아니고 일 초 정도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요. 얘를 먼저 켰어요. 그 다음에 또 얘를 켰어요. 그러면 얘는 아무 작동을 안 한다 그랬죠. 아무 작동 안 하지만 얘를 끄면 바로 얘가 작동합니다. 정방향으로 모터가 돌다가 바로 또 역방향으로 돌아야 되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죠. 프로그램적으로 얘가 켜져 있으면 얘는 무조건 꺼지도록 자동화를 두 개를 걸어요. 이쪽도 걸려면은 자동화를 네 개를 걸어야 되겠죠. 자동화를 어떻게 걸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이 켜지면 이 번이 off가 되고 이 번이 켜지면 일 번이 off가 되는 자동화를 걸었습니다.
현장에 가서 이거 하는 방법도 가르쳐 드렸습니다.
먼저 잘 하시네.
사 번이 on,
On, 결,
삼 번이 on, 오픈, 아, off.
off죠. 응, 응, off. 음. 저기 여기서 들어가셔가지고 요 이름을 바꿔요. 일 번에 요, 요, 요 그걸 눌러서
아, 예, 얘를, 아,
올리고 내린 값 눌러봐요. 잘 꺼지죠?
네, 와, 대박입니다.
예.
아까 온도계 테스트를 안 해봤는데요. 이 온도계 테스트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이십오 도, 육십이 도인데 얼마나 반응이 빠른지 한번 보십시오. 반응이 빠른지 보세요. 제가 한번 손으로 한번 감싸볼게요. 자, 좀 따뜻해지죠? 하나, 한 오 초, 육 초, 습기 올라가고요. 온, 습기 막 올라가죠? 온도 올라갔습니다. 반응이 빠르죠? 역시 유선으로 쓰는 센서라 빨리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온도계는 설정에 들어가서 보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너무 좋다. 제가 그동안 써본 것 중에 보정 기능이 있는 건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정확한 온도를 맞출 수가 있겠죠. 이 센서 자체가 몇 도 낮고 영 점 오 도 정도 낮게 나오고 습도도 영 점 오 퍼센트 낮게 나온다고 그러면 보정을 올리면은 되니까. 아, 그 다음에 아까 릴레이 상태 같은 경우는 정전이었다가 다시 켜지면은 그냥, 아, 다 닫혀 있는 걸로 저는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여드린 거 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로그란 게 있는데 이 로그에서는 스위치를 켜고 끈 히스토리가 저장이 됩니다. 뭐 많은 히스토리가 저장이 되는지는 좀 써봐야 알겠지만 뭐 적어도 일주일 이상은 스위치의 그 히스토리가 남는다. 그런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사용한 모듈 설명글에 구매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소노프의 사 채널 쓰셔도 되고요. 팔 채널, 십육 채널도 있습니다. 토글 스위치 하나는 이 모듈에서 이 채널이 사용이 되니까 만약에 toggle 스위치가 네 개가 있으면 팔 채널짜리 사시거나 사 채널짜리 두 개를 사시면 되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